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아주 냉혹한 비판자입니다. 그가 나라를 어떻게 어지럽혔는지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 가지 인정하는 게 있습니다. 보통 사람은 흉내도 낼 수 없는 그의 결기. 저는 부엉이 바위에 두 번 올라가 봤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그곳에서 뛰어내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본 풍경은 무엇이었을까? 에, 마지막으로 봤던 봉하 마을의 광경은 어떤 것이었을까? 그리고 그의 마지막, 마지막 담배를 피면서 어, 했던 그의 생각은 무엇이었을까? 이런 것을 가늠해 보기 위해서 두 번이나 올라갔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자신 몰래 가족들이 박연차 회장으로부터 육백사십만 달러를 받은 사실을 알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책을 읽을 수도 없고 글을 쓸 수도 없다. 더군다나 그 돈의 상당 부분이 예, 미국의 집을 사주기, 자녀의 집을 사주기 위해서 사용됐다는 사실을 알고 더욱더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가 대표적인 자신의 공적이라고 내세웠던 정경유착, 이 프레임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충격에서 그는 헤어나오질 못했습니다. 노무현의 자존심, 노무현의 인생, 노무현의 존재가 무너지는 것을 자신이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노무현 같은 결기를 보기가 대단히 힘듭니다. 부엉이 바위 끝자락에 가서 밑에 내려본, 내려본 풍경은 정말이지 소름이 돋는 것이었습니다. 바늘처럼 뾰족하게 솟아오른 바위들, 어떻게 그곳에 뛰어내릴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 저는 그 점에서 노무현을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권양숙 여사를 포함한 가족들이 사법 면죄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런 행동이 없었더라면 좌파가 육백사십만 달러 박연차의 늪에서 상당 부분 상당 기간 헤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정권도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이 그런 결기를 보임으로써 노무현 대통령의 권양숙 여사 부인 그리고 아들을 포함한 이 딸, 가족들이 살아났고 그리고 민주당이 살아났고 크게는 좌파가 살아났습니다. 좌파가 그 이후에 총선에서 여러 차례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그런 이 바탕이 되는 기운도 노무현의 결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면, 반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역사상 가장 비겁하고 옥렬한 우파 지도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비상계엄 사태 같은 일종의, 일종의 친위 쿠데타, 외신에서 표현하듯이 이런 거를 할 때는 자신의 정치적, 육체적, 사회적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시청자 여러분, 이 윤석열 대통령의 부당한 명령을 받고 그것을 거부하지 않았다라는 죄목으로 줄줄이 사령관들, 방첩, 정보, 특전, 수방, 사령관, 그 다음에 국정원 차장, <clears throat> 아니 경찰청 청장, 차장, 그리고 계엄사령관, 이 군의 핵심 지휘관들이 줄줄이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앞으로 유죄 판결을 되면, 에, 되면 이 가족들의 명예는 물론 실질적으로 가족들의 삶, 국민, 에, 이 군인연금에 커다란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수십 년 군 생활의 명예와 실질적인 혜택이 다 날아가게 됩니다. 그들은 검찰 조사에서 에, 이 국정원 차장까지 포함을 해서 최상목 경제부총리까지 포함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명령을 내렸는지를 생생하게 증언을 했습니다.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을 끄집어내라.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숴라. 이참에 싹 정리하자. 다 잡아들여라. 어떻든 이 체포, 그리고 국회가 의결 정족수가 아직 안 됐다. 들어가서 끄집어내라. 이 차, 삼 차 계엄도 할 수 있다. 국회 운영비를 다 끊어라. 비상입법기구, 전두환 장군의 국가보위 입법회의 같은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것을 만들어라. 이따위 부당한 명령을 했던 것을 이 핵심 사령관들과 최상목 경제부총리와 국정원 차장들, 차장이 다 생생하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없는 말을 지어냈겠습니까? 그들이 대통령을 궁지에 몰기 위해서 그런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저는 백 퍼센트 사실이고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나는 체포 지시 내린 적 없다. 들어가서 끄집어내라고 한 적 없다. 국회 봉쇄 지시한 적 없다. 이 차, 삼 차 계엄령 사실 아니다.
국가보위 비상입법기구 사실 아니다. 전부 다 전부 다 부인하는 거짓말을 해대고 있습니다. 자기 하나 살기 위해서 부하들을 전부 다 자신의 부당한 명령을 따라서 불이익을 받는 그런 목전에 있는 그런 부하들을 전부 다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주 치사하고 옥렬하고 찌질한 대통령입니다. 지금은 국가가 발부한 체포영장, 이것을 거부하면서 애꿎은 젊은 경호처 직원들, 경호관들, 이들도 역시 사법처리 위험에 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혹한의 날씨에 거리에서 패딩과 담요를 두릅쓰고 집회를 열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는 관저에서 보일러 틀면서 잘 먹고 등 따숩고 배불리 지내면서 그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빨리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고 내가 떳떳하게 가서 조사를 받을 터이니 여러분들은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몸을 녹이시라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대통령이 끝까지 싸우겠다고 그들을 부추겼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수처가 내란죄에 관한 직접 수사권이 없다고 주장을 하면서 법원이 그것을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수처의, 그래서 공수처의 체포영장에 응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는, 이제는 체포영장이 집행되고 잡혀갈 것이 거의 명확해지니까 그런 공수처가 기소를 하거나 그런 공수처가 영장을 청구하면 거기에는 응하겠다고 이따위 태도, 별, 태도 돌변을 보이고 있습니다. 체포될 것이 점점 하루 이틀 명확해지니까, 하루 이틀 앞으로 다가오니까 비겁하게. 시청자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은 자신의 죽음으로 좌파를 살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하, 자기 하나 살려고 우파를 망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